감? 저거 그냥 감도 아니고 연시야. 연시를 넣어? 닭볶음탕에 단맛이 필요하다고? 체리를 넣을까? 왜? 감 넣는 거나 체리 넣는다는 거나 비슷비슷한 생각 아니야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, 아, 이게 무슨 냄새지 근데? 오늘은 제가 처음은 아니고 이사온 집에서 처음으로 그 쿡방? 밀키트 안 쓰는 쿡방을 해볼 거예요. 자, 우선 제가 산 재료입니다. 닭다리살, 팽이버섯, 고추장 이렇게고요. 그러면 우선 사실 레시피는 네이버에서 봤거든요. 닭 냄새를 빼야 된다고? 닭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닭의 핏기를 빼주래. 물이 안 끓네요. 그 다음은 재료 손질은 준비하면 된대. 재료 손질. 일단 난이도가 높은 놈들이 이 세 개거든? 이 세 개는 손질을 해야 되는데 감자칼을 좀 껍질을 벗겨야 되거든요. 감자칼이 없어서 내가 준비한 게 뭐냐면 이거야. 눈썹칼. 눈썹칼. 이걸로 되지 않을까? 이걸로 잘리지 않을까? 눈썹칼로? 안 돼요? 눈썹칼로. 근데 그 있잖아. 감자 껍질 안 까도 되지 않아? 당근은 근데 좀 네모네모하게 썰지 않나? 자, 잘 썰었어요. 보세요. 자, 당근 반만 넣으면 되겠죠? 자, 올라프예요. 안 귀여워요? 그 다음에 고춧가루 1국자. 고춧가루 1국자나? 대충 다 때려박고 말을 먹어보자. 간을 보면은 괜찮을 거야. 마늘. 마늘 어떻게 다져? 칼 뒤로 다지면 되는 건가? 이렇게? 칼 옆면으로 누르라고?
누나 누나 직원 개마려운데 어떻게 해야 돼요?
왜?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? 칼 뒷부분으로. 왜? 잠깐만, 이렇게? 이래도 썰어지는데? 옆면으로 탁 치라고? 아, 다 튀잖아! 마늘 넣었고 간장 1국자 반, 다진 마늘 2스푼, 설탕 2스푼. 1인분 수련이가 먹을 거. 고추장 한 이만큼 넣으면 되겠지? 고추장 2숟갈, 간장 1숟갈, 마늘 1숟갈, 설탕 한 아이고, 설탕을 대체할 만한 게 안 돼요. 자, 간장 한 숟갈. 후추, 후추, 후추.
나 믿고 감을 넣자.
감? 저거 그냥 감도 아니고 연시야. 연시를 넣어? 닭볶음탕에 단맛이 필요하다고? 그럼 체리를 넣을까? 왜? 감 넣으라는 거나 체리 넣는다는 거나 비슷비슷한 생각 아니야? 야, 감 있어, 감 있어. 이거 얼마나 넣으면 돼? 이건 안 익었어. 이거 그러면은 한 반 넣으면 돼? 넣으려면 익은 걸 넣어야 된다고? 아무리 생각해도 얘가 제일 정상적이야. 그러면 얘를 반으로 잘라서 넣어? 따로 세 숟갈만 파서 넣자고요. 잠깐만. 근데 님들 믿고 넣는다. 국물 맛 좀 볼까요? 아, 그냥 고추장 맛인데 이거? 야채 넣어야 된다고? 알겠어. 야채 넣습니다. 나 없이 넌 하루도 살 수 없다고 말해줘. 가지 말라고 어서 말해줘.
크크 트수들 빡치게 해놓고 자기만 신났네.
<laughs> 아니, 밀키트 하는 거, 자, 잠깐만. 밀키트 vs 연금술 둘 중 하나 골라보셈. 밀키트가 낫다고? 아, 왜 그래. 먹어보자 일단. 존나 싱거워. 감자도 싱겁고 비린내 안 나는데? 원래 이런 맛인가? 대충 다 때려박고 말을 먹어보자. 열라면 소스 하나 넣을까? 국물 빼고 소스 좀 더 넣자. 국물 버렸는데? 엉망이라고? 아니, 맛이 하나도 안 스며들었다니까? 졸여야 양념이 배는 거라고? 얼마나 더 졸여야 돼? 이미 많이 졸였는데. 잠깐 국물맛 먹어볼게. 아니, 이쪽은 맛있는데 이쪽은 맛이 없어. 이쪽 국물 좀 버리자. 이쪽 국물 좀 버리자. <laughs> 왜? 아까 하나도 양념이 배지 않았던 이 닭다리 살을 딱 적당이야. 괜찮은 것 같아. 봐봐. 비주얼 봐봐. 괜찮죠? 갑자기 꺼졌어.
제발 닭도리탕은 사서 드세요. 아 크크.
닭도리탕은 사서 드세요. 제발.